자, 오늘 유체역학 자, 세 번째 시간, 세 번째 시간. 자, 저번에 했던 거 어, 복습 약간 하면서 어, 넘어갈게요. 자, 공부는 항상 누적적으로 해야 된다. 그죠? 누적적으로. 자, 우리 지금 유체라는 거 보고 있어요. 유체, 유체역학. 자, 유체라는 거 특징이 뭐라고 했지? 흐른다. 그쵸? 흐른다. 흐르기 때문에 일정한 형태가 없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밀도라는 개념을 쓴다고 했지. 그렇죠? 밀도. 자, 밀도는 로우라는 기호를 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다? 부피분의 어, 질량이다. 부피분의 질량. 부피분의 질량. 자, 두 번째. 이 유체를 밀어내는 힘을 뭐라고 한다? 압력이라고 한다고 했어. 압력. 그렇죠? 압력. 자, 압력은 pressure P. 자, P고 자, 단면적분의 힘이라고 했어. 단면적에 작용되는 힘. 그렇죠? 자, 그래서 단위 면적당 작용되는 힘 뉴턴을 우리가 압력이라고 한다고 했고 이거를 파스칼이라는 어, 기호를 쓴다고 했지. 쓰기 일일이 귀찮으니까. 오케이? 어. 자, 그 다음에 내가 이 우리는 지금 단면적을 어깨에 가지고 있어. 그 다음에 공기라는 유체 안에 산다고 했지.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공기의 대류권이 십 킬로미터라고 했을 때 십 킬로미터 되는 우리 어깨만큼 단면적의 공기 기둥의 무게를 이미 받고 있다고. 그렇죠? 공기 기둥의 무게를 받고 있어. 그 다음에 물속에 들어가면 물은 밀도가 더 높다고 했지. 그렇죠? 물에 들어가면 압력이 세진다고. 얼마만큼? 이 공기 기둥 플러스 얼마만큼? 이 물 기둥만큼. 더 깊이 들어가면 이 기둥만큼 더 압력이 세지겠지. 자, 물은 수압이 강한 이유가 뭐야? 밀도가 강하니까. 아, 자, 내가 압력은 뭐라고 했어 저번 시간에? 로우 지에이치라고 했지. 로우 지에이치라고. 이게 뭐야? 압력이라는 거는 물의 유체의 밀도랑도 관련이 있고, 그 다음에 중력과 속도랑도 관련이 있고, 그 다음에 깊이, 높이랑도 관련이 있다. 높이나 깊이. 우리 물속 깊이라고 하죠, 그쵸? 산 올라가면 높이라고 하지, 그치? 어. 어느 기준을 잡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깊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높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어. 그쵸? 어. 자, 저번 시간에 자, 여기까지 얘기를 했다. 자, 오늘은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냐면, 자, 부력의 얘기, 부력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 부력. 자, 부력. 자, 부력이 뭐지? 물에 뜨려고 하는 힘. 부력. 배 동동 떠다니잖아. 페트병 저기 물에 던져보세요. 동동 떠다니죠? 자, 여러분들 수영할 때 배영 같은 거 물에 떠 있을 수 있죠. 다 부력이야. 어. 자, 자, 여러분들 내 부력을 설명하기 위해서 두 가지 개념을 먼저 얘기를 할게. 어. 자, 첫 번째. 첫 번째는 알짜 힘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알짜 힘. 이미 알고 있어. 어. 자, 오늘은 자, 영축이 영차 하고서 뭐를 할 거야? 줄다리기를 할 거야.
줄다리기. 자, 줄다리기를 하는데 이쪽 팀은 이쪽으로 잡아당길 것이고 이쪽 팀은 이쪽으로 잡아당기겠죠. 그렇죠? 어, 근데 내가 힘의 차이를 놔볼게. 여기는 백 뉴턴만큼의 힘으로 잡아당기고 있고 여기는 팔십 뉴턴의 힘으로 잡아당기고 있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힘의 합력을 구할 거야. 힘의 합력. 자, 힘의 합-, 합력을 구할 때는 어떻게 하지? 알짜 힘을 구할 때 힘의 방향과 크기가 중요하다고 하지. 그렇죠? 물론 작용점도 중요하지만. 자, 그래서 큰 데서 작은 데로 빼볼게. 음. 자, 그러면 이 줄은 어디로 결국에 넘어갈까? 너무 쉽죠? 왼쪽으로 얼마만큼 힘만큼? 이십 뉴턴의 힘만큼 이동을 하게 될 거야. 넘어가게 될 거라고. 그쵸? 어, 이게 힘의 합력이지. 둘의 힘의 힘의 둘의 힘의 힘의 둘의 힘의 방향이 달랐을 때, 어, 자, 이 차만큼 그 방향으로 이동한다. 이게 알짜 힘이죠. 그렇죠? 알짜 힘. 음. 자, 이 개념을 일단 알고 있으면 돼. 자, 왜냐? 내가 이제, 이제 또 설명을 할 거야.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가득 찬 뭐가? 물이 가득 찬 수조가 있다. 이게 너무 흑백인 것 같아서 내가 보라색, 보라색 물이라고 할게. 어, 자, 자, 보라색 물이 있다. 어, 자, 보라색 물이 있어. 자, 보라색 물이 있는데, 자, 첫 번째, 첫 번째, 내가 나무 조각을 엿다 퐁당하고 넣을 거야. 이만큼 부피를 가진 나무 조각을. 자, 그러면 이만큼의 나무 조각을 동그란 공을 넣었을 때 이 나무 공만큼 물이 빠져나오겠죠. 동의해요? 이 나무 공만큼 부피를 가진 나무 공만큼 물이 빠져나올 거라고. 넘칠 거라고. 콸콸콸. 어? 나온다고. 이렇게 흐른다고. 자, 두 번째. 이거 나무라고 했어. 자, 두 번째 무거운, 자, 두 번째로 가벼운 돌이라고 해볼게. 어, 선생님 돌 무거운데요? 내가 이것보다 더 무거운 걸 이따 또 넣을 거야. 알겠죠? 이 돌, 나무랑 똑같은 부피에 돌공을 갖다 퐁당하고 집어넣었어. 자, 그럼 물은 얼마, 얼마큼 넘칠까? 이 돌의 부피만큼 넘칠 거야. 동의해요? 동의해야 돼. 알겠죠? 어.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얘네랑 부피가 똑같은 쇳덩이. 쇠가 제일 무거운 거야. 알겠죠? 어. 자, 이 쇳덩이를 퐁당하고 넣었어. 자, 그럼 물은 또 얼마만큼 넘, 넘칠까? 이 쇳덩이만큼 넘치게 될 거야. 맞아요? 동의해야 돼. 알겠죠? 동의해. 동의. 자, 근데 자, 봐봐.
여러분들, 자, 부력이라는 게 내가 물체를 유체에서 위로 밀어 올리는 힘이라고 했죠. 그렇죠? 자, 그러면 봐봐. 이 셋 중에서 누가 제일 많이 가라앉을까? 당연히 쇳덩이가 제일 무거우니까 제일 가라앉겠지. 자, 그렇다면 부력은 어떨까? 부력. 물체를 윗방향으로 떠올리게 만드는 이 부력은 셋 다 어떻게 될까? 동일해. 동일하다고. 왜냐? 아까 변수가 한 가지밖에 없었어. 물이 넘쳐나는 부피는 셋 다 똑같다 라는 말을 했죠. 그쵸? 셋 다 동일하다고. 자, 그러면 이 쇳덩이가 가라앉는 이유는 뭐지? 질량이 크니까. 이거 자체가 무거우니까 떨어져 내려가는 거야. 내가 아까 이거 알짜힘 얘기했죠. 지금 여기 작용되는 힘이 뭐가 뭐랑 뭐가 있을까? 압력 차원에서 생각을 해도 되고 힘의 차원에서 생각을 해도 돼. 어. 자, 압력은 내가 유체랑 중력과 속도랑 깊이만, 높이만 존재하면 압력이라는 게 생긴다고 했지. 그쵸? 압력은 로지에이치니까. 어. 그쵸? 여기 작용하는 압력도 있을 거고 밑에 작용하는 압력도 있을 거 아니야. 그쵸? 어. 자, 이 압력 차원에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까? 압력 차원에서. 음. 자, 압력 차원에서. 자, 압력은 로지에이치라고 했지. 그쵸? 자, 여기 윗부분은 에이치 원이라고 해볼게. 에이치 원. 밑에 부분은 에이치 투라고 해볼게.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여기 작용되는 압력은 뭐지? 로지 에이치 원. 피 원에 작용되는 압력은 피 투는 로지 에이치 투가 되겠지. 여기 작용되는 높이가 에이치 투니까. 그쵸? 이렇게 달라지네. 어. 자, 근데 힘의 차원에 대해서 한번 또 생각을 해볼게. 힘의 차원에 대해서. 음. 자, 물체를 위로 들어 올리는 부력, 부력 에프 투. 물체를 밑으로 내리게 하는 힘 에프 원이라고 해볼게. 아. 자, 근데 이 압력은 뭐라고 했지? 압력은? 압력은 단면적분의 힘이라고 했지. 네, 힘의 차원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고 했죠. 그렇죠? 음. 자, 그러면 뭐지? F는 압력 곱하기 단면적이 되겠네. 그렇죠? 어. 자, 위에 작용되는 힘을 에프 원, 밑에 작용되는 힘을 에프 투라고 해볼게. 어. 요렇게. 그쵸? 어. 자, 근데 우리가 알짜 힘을 구하려고 하면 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 두 개를 빼야 된다고 했지. 방향도 고려하고. 그쵸? 어. 자, 그래서 둘의 방향이 다르니까 빼면 되겠다. 큰, 큰 쪽으로 가겠네. 그쵸? 음. 자, 부력이 뜨는 거라고 했으니까 에프 투가 크다고 생각해보고 하고 여기서 여기를 빼볼게요. 어. 자, 에프 투 마이너스 에프 원이야.
이건 뭐랑 똑같아? 어. 피 투 에이 빼기 피 원 에이랑 똑같네. 그쵸? 자, 근데 내가 아까 뭐라고 했어? 로, P는 압력은 로지 H라고 했지. 로지 H라고. 로지 H라고. 이거 그대로 여기다 넣어볼게. 예? 그쵸? 음. 자, 그러면 로지 H, 로지 H 빼기 로지 H. 아. 자, 여기서 공통인수만 빼볼게. 공통인수. 자, 공통인수가 뭐가 있지? H만 빼고 다 똑같네. 그쵸? 로 G A H, 이거 큰 데서 작은 데 뺐어야 되는데, 그쵸? 어. 에이치 투 빼기 에이치 원 이렇게 해볼게. 어. 자, 그러면 뭐가 남지? 뭐가 남아? 단면적 곱하기 높이가 뭐라고 했어? 부피야, 부피. 이거 부피라고. 부피라고. 자, 그러면 로지 V가 되겠네. 어? 이게 부력이라고. 부력. 부력. 자, 지금 내가 이게 부력이랑 부피랑 관계가 있다는 걸 지금 얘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건데, 자, 물체가 쇠가 무겁다고 했죠. 무겁다고 했지. 무거운 건 무게잖아. 무게. 무게는 뭐지? 무게? 밑으로 내리는 힘? 질량 곱하기 중력가속도지. 맞아요? 근데 물체를 밑으로 밖으로 밀어 올리는 힘은 뭐라고 했지? 부피랑 비례하는 힘이라고 했어. 이게 뭐라고? 부력이라고. 자, 이 부력과 이 무게가 서로 맞닥뜨렸을 때, 맞닥뜨렸을 때 부력이 더 강하면 위로 띄우는 거고 무게가 더 무거우면 가라앉는 거다. 자, 근데 이 부력은 뭐랑 비례한다고 했지? 물이 얼마나 빠져나갔느냐. 물이 얼마나 빠져나갔느냐. 아까 물체가 잠긴 부피랑 비례한다고 했지, 부력이. 그쵸? 간단하게 생각하자. 자, 간단하게 생각하면 부력은 뭐에 영향을 받는다? 잠긴 부피에 영향을 받는다. 잠긴 부피. 자, 그 다음에 물의 밀도랑도 관련이 있어, 사실. 여러분들 사해 가봤어? 사해? 전 안 가봤어요. 사해가 뭐야? 소금기 바, 가득한 바다를 사해라고 하잖아. 거기 가면 어때? 그냥 누워만 있어도 물에 둥둥 뜬다고 하지. 그쵸? 그 사해에 소금기가 가득한 밀도가 높기 때문이야. 어. 자, 그러면 자, 여기서 결론을 내줄게. 결론. 자, 결론. 자, 부력은 이 유체의 유체의 밀도랑도 관련이 있고, 어, 이 물체가 잠긴 유체에 잠긴 물체가 얼마나 잠겼느냐, 물을 얼마나 밀어냈느냐, 이게 중요하다고. 알겠어요? 어. 자, 부력은 뭐다? 물체를 위로 올리는 힘인데 물 유체의 밀도랑도 관련이 있고, 제일 중요한 거 뭐라고? 물체가 얼마나 잠겼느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자, 그래서 이 쇳덩이를 따다다닥 얇게 얇게 만들어서 부피를 최대한 크게 만들 거야. 그게 뭐야? 배라고. 알겠어요? 이 배는 물에 뜨죠. 물에 잠긴 부피가 크니까. 그쵸? 쇳덩이임에도 불구하고 쇠가 누르는 무게보다 이 부피가 물을 넘치게 하는 이 부력의 힘이 더 강하다고. 그러니까 위로 뜨는 거지. 지금 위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리는 힘이 상쇄가 되잖아. 근데 이 배가 뜬다는 이유, 힘은, 배가 뜨는 이유가 뭐야? 부력이 더 강하니까 뜨지. 부피를 더 크게 하면 크게 할수록 더 잘 뜬다. 알겠죠? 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수영할 때 물에 가라앉을 것 같아. 그럼 부피를 크게 해야지. 물에 잠긴 부피를 크게 해야지. 몸을 최대한 물속에 잠기게 하면 오히려 뜬다. 알겠죠? 이게 부력이다. 어. 자, 오늘 자 부력까지 했어요. 부력. 자, 오늘 여기까지.